아, 이게 버스가 커서 처음보다 더 좀 그 고려해야 돼. 자, 진짜 열심히. 자, 커피 빨리 먹어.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자, 이번에는 진짜 모든 걸 고려해서, 어? 마치 이세돌과 우리 세돌이 형이랑 알파고랑 싸우는 것처럼 모든 수를 고려해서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가자. 자, 자. 아, 왜? 아, 뭐야? 아니, 왜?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잖아. 뭐, 뭐에 친 건데? 아, 뭐 받은 거 없는데? 신고하지 마세요. 예? 신고하지 말라고요. 아저씨! 가요. 갈 길 가요. 아, 갈게, 갈게. 기다려. 깜빡이 켜주시고. 아, 왜? 아, 운전하기 겁나 힘드네. 직진. 어, 저, 어, 좌회전. 아, 우회전. 좌회전 깜빡이 켰어, 모르고. 집중. 사람만 안 치면 돼. 사고 나도 되는데 사람만 안 치면 됩니다. 자, 사람 안 치도록 조심하시고요. 자, 안전운행. 약간 현실에 대입해서 할게. 원래 현실에서도 이렇게 하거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씨. 바짝 대 바짝. 좋았고요. 직진. 어, 빨간불! 와! 멈췄다.
오. 아, 근데 신호가 안 보이는데? 후진하기는 좀 그러니까 그래서 보고 갑시다. 어, 바뀌었다. 자, 안전운행. 첫 번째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 절대 사람은 치면 안 돼. 차는 쳐도 사람은 쳐지 말라. 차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아시죠? 자, 하지만 우회전은 비보호니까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아, 원래 이거 되는 건데 이게 왜 신호위반이야? 명탕정 고난님 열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천오백십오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자, 타세요.
Church Street West.
Good day. Regular single trip, please.
Regular single trip please. 오케이. 아! 아이, 나쁜 놈아, 잠깐만!
Thanks. Have a great day.
아이, 저 사람 정말 도둑이에요, 도둑. 돈 세고 있는데 가져갔어, 그냥. 나쁜 사람 아닙니까, 저거?
Next stop, Garden Lane.
돈을 세서 이렇게 좀 주려고 하는데 갑자기 돈 세고 있는데 갑자기 뺏어서 가져갔어. 아이, 고마워요 하면서. 저런 저런 성질 급한 사람들. 아이고 아이고.
How bad.
최대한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됐다. 완전 가깝죠? 볼까요? 내려서. 와! 완벽. 조심, 사람 안 치게. 최대한 크게 돌아. 좋았고요. 야, 여기 천천히 달려야 돼. 여기서 사진 두 번 찍혔거든? 천천히 달립시다. 천천히. 몇이야? 오십 제한이거든? 오십이면 한 이 정도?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아까 여기서 사진 두 번 이상 찍혀가지고, 아씨.
자, 오십, 딱 한 사십구, 사십팔 이 정도면 안 찍히니까 좋고요. 지금 속도 좋아요.
Unsatisfied.
아, 왜? 아, 오십 안 넘었는데. 아, 더럽게 비싸네. 뒤에 뭐야? 뭐야? 누가 사이렌 울려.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사람 다쳤어요? 어디 보자. 없는데? 아, 출동하고 계신 건가? 죄송해요. 아, 비켜주라고? 알았어요. 처음 있는 상황이라 잘 몰랐네요. 민폐킹? 민폐가 아니고 잘 모르면 그럴 수도 있지. 어, 야, 인도 밟지마. 왜 이래? 아, 나 자꾸 까먹어. 안전하게 해야 된다는 걸 자꾸 까먹어. 저 안전. 지금 여태 두 번째 사람 쳐가지고 지금 최대한 안전하게 해야 돼. 알았지? 명심해. 마음에 새겨. 자, 안전.
Garden Lane.
좋았고.
Good day. Regular single trip, please.
Regular single trip 여기 있습니다. 어? 얼마지? 더 줘?
Thanks. Have a great day.
뭐야? 아, 됐다. 가자. 빨간불 신호를 지킵시다. 차가 조금씩 가고 있는 거는 이거는 스킬이에요. <laughs> 아시죠? 살짝 살짝 나가는 거. 바뀌었나 신호? 신호가 안 보여서. 아, 바뀌었네. 가자.
아니, 못된 것만 배우다녀. 다 스킬입니다. 못된 게 아니고 다 각자 가지고 있는 그런 자기만의 팁이지.
Next stop, Church Street South.
이런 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정말 초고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뭐 출, 출퇴근할 때나 학교 갈 때, 하교할 때 타는 그 운전 기사 여러분들 다 이런 팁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지금의 베테랑이 된 겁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하는 거. 이런 팁들이 모이고 모이고 하다 보면은 이 게임의 초고수가 되는 거죠.
Church Street South.
다 탔네요. 갑시다. 뭐야 뭐야 뭐야. 아, 또 문 고장났네. 자, 힘으로 닫겠습니다. 됐고요. 가자. 전 휠이 없어요. 음, 가난해서 휠이 없습니다.
Next stop, Saint Paul's Church.
근데 이 게임 휠로 하잖아? 사람 한 오백 명 칠 것 같은데? 키보드로 해서 이렇게 민감하게 조작해서 이 정도인데 휠로 하면은 그 손맛 때문에 계속 칠 것 <laughs> 아닙니다. 어, 안 돼, 안 돼. 예비 범죄자가 될 순 없지.
Saint Paul's Church.
이 게임 참 보람차다. 이렇게 사람이 타고 내리는 걸 보면은 참 보람있네요. 자, 승객들 아직 안 앉았는데 출발하고요. 전형적인 한국 스타일.
At what time does the party start?
자, 노란불인데 계속 지나가주고요.
Next stop, Church Street
Party.
Korean 스타일.
West. More like a casual gathering of friends. It starts at eight.
Oh, oh, okay. Should I bring something with me?
Something to drink would be great. Maybe ice too?
이번에는 느낌이 좋은데요? 깰 것 같은데요? 자, 브레이크.
Church Street West.
완벽. 타려고요? 빨리 타지.
Good day, sir.
뭐야? 서서 간다고요? 알았어요. 갈게요.
아, 신호 걸렸다.
Next stop, Gentian Street. This is the last stop.
뭐요? 신이요? 오케이.
Make sure to take all of your belongings with you before stepping off the bus.
타세요.
Thanks. Have a great day.
점점 고수가 되는 느낌이 안 납니까? 어, 사람 치면 안 돼. 자, 옆에 미러 잘 보시고요. 오케이, 좋았어.
That's bad.
오! 뭐야? 뭐 쳤어? 뭐지? 아, 신호등 친 건가? 사, 차 친 거 아니지? 사람 친 거 아니지? 어, 아이고, 아이고, 다 왔네, 다 왔어. 아휴, 씨. 갑시다. 버스가 <laughs> 너무 커가지고 이 예측하기가 힘드네. 저는 맨날 작은 차만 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버스를 모니까 적응이 좀 안 돼요. 이래서 면허가 다 종류가 다른 거죠. 일종 보통이 있고 일종 대형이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Hey.
아, 좋았고요. 그 브레이크 좋았고요. 자, 신호 봐주시고.
That's not nice.
네. 됐다. 마지막 정거장 왔다. 여러분들, 승객 여러분들, 편안한 여행 되셨습니까? 저흰 청와대로 갑니다. Bye. 갑시다! 출발! 자, 조심합시다. 여기서 사람, 사람만 안 치면 돼. 사람만 안 치면 청와대로 갈 수 있어. 좋았어. 조심, 조심. 옆에 양 사이드 잘 봐주시고. 자, 차 들어갈 때 살짝 머리 껴주시고. 머리 살짝, 살짝, 살짝. 좋았고요. 머리 끼기 좋았고요. 자, 여기서 사람 안 치게 조심. 이쪽 봐주시고, 이쪽 봐주시고, 이쪽 없고요. 이쪽 돌면서 완벽, 완벽, 완전 완벽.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좋았어, 좋았어. 나도 퇴근할 수 있는 거야. 퇴근 시간이 다가온다. 자, 깜빡이, 깜빡이 잘 켜주시고. 아까 여기서 쳤거든? 잘 봐요. 자, 좀 크게 돌아야 돼. 버스는 크게 돌아야 돼. 좋아, 크게, 크게, 크게. 큼지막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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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돌잖아. 왜 이렇게 유도리가 없어. 아, 오지마! 나 돌게. 아, 참 돌겠네, 진짜. 안 나와? 안 나와? 간다, 진짜. 치면 네 잘못. 오케이. 거리 계산 잘하는데? 웃어? 누구야? 어, 참나. 누가 이렇게 호탕하게 웃냐? 웃겨? 아, 또 신호 바뀌고 난리여. 가도 되는데, 비보호라서. 차 안 올 때 가면 돼요.
That's bad.
닥쳐, 갈 거야.
How bad?
오, 쉣, 뭐야. 아, 또 신호등 박았나 보다. 어쩔 수 없었어, 근데. 야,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사고가 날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어. 자, 신호등은 어차피 세금 쓸 데도 없는데 그걸로 새로 지으면 되는 거고, 그쵸?
That's not nice.
뭐야, 뭐 걸렸는데?
Gentian Street.
내리세요? 여기 안 내려줘가지고 다시 여기로 왔나 보다. 자, 갑시다. 자, 신나는 퇴근길, 진짜 퇴근길. 아, 여기네. 헛! 우후! 좋았구요. 시동 끄고.
아, 좋다. 아! <laughs> 점점 쌓여가는 빚들. 이상하다. 난 일하고 있는데. 괜찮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경력을 쌓았기 때문에 어, 운전 실력이 레벨 쓰리가 됐죠. 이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값진 경험이에요. 물론 돈은 잃었지만 경험이 중요하다. 다들 아시죠? 네. 재밌었네요.
Nice. It feels great to start expanding, doesn't it?
뭘 nice야. 조용히 안 해, 이 자식아! 안 해, 안 해. 때려쳐, 때려쳐.
Once you start hiring new people, don't worry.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